안녕하세요. 코슬립 수면의원 신홍범 원장입니다. 술을 마시면 잠을 더 잘 잔다. 정말 그럴까요? 제가 이제 불면증 환자분들을 이렇게 진료하다 보면 잠이 오지 않을 때 이제 술을 드시면서 잠을 청해 본 적이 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마 이런 얘기를 처음 듣지는 않으실 거예요. 실제로 주변에 그런 분들이 있고, 왜냐하면 경험적으로 술을 마시고 좀 잠을 잔 경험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얼마나 힘들면 술을 마시고 잠을 청할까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요. 우선 술은 정말 어떻게 보면 인류 역사를 보건대 가장 오래된 수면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주 옛날에도 알코올은 있었죠. 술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포도주, 예를 들어 성경 이런 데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맥주 이런 것도 아주 옛날에 있었다고 그래요. 이런 이제 술을 마시고 잠을 잤다, 이런 내용들이 좀 있죠. 실제로 이제 알코올 자체가 우리 뇌, 이 중추신경계를 억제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좀 느슨해지는 그런 느낌도 좀 들고, 그러다 보면 이제 잠이 오게 되는 거죠. 사실 우리가 긴장되거나 속상한 일이 있거나 그럴 때 이제 술을 마시면 좀 긴장이 좀 떨어지고요. 마음이 좀 편안해지고 느긋해지고 이런 게 좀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알코올 자체가 그런 불안을 낮춰주는 역할도 하거든요. 그래서 왜 사람들이 속상하고 긴장되고 이런 일이 있을 때 술을 찾게 되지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알코올이 이제 잠에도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너무 긴장돼서 잠이 안 올 때 술을 마시면 긴장이 좀 떨어지니까 잠이 올 수 있다. 당연히 이해할 수 있죠. 근데 문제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술을 얼마나 마셔야 되느냐는 문제도 있고요. 알코올 자체에 이제 해악이 있습니다. 술을 마시면 왜 간이 분해해야 되니까 간에 안 좋다. 또 생식기에도 안 좋고 뇌에도 안 좋고 여러 가지 알코올의 해악에 대해서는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잠을 자기 위해서 해로운 술을 그것도 꽤 많이 어떤 계획 없이, 사실 술 마시는 걸 의사가 처방해 주고 용량을 정해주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막 마시면 이제 건강을 해치게 되죠. 근데 또 문제는요, 술을 마시고 자면 술이 깰 때 잠이 깹니다. 명심하셔야 돼. 술이 깰 때 잠도 깬다. 그러니까 내가 이 술 마시고 한 8시간 푹 자볼라 그랬는데 한 서너 시간 자다 보면은 깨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깨고 나면은 다시 잠들기도 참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원한 그런 잠을 획득하지는 못하는 거죠. 그래서 술을 마시고 잠을 청하는 것은 현명한 방법이 아니다. 저는 이제 알코올을 무분별하게 드시고 이렇게 잠을 청하는 분들한테는 차라리 병의원에 가서 수면제를 처방받아서 드시라. 그러면 정량을 드시게 되고 남용하게 되지 않고 또 의사 선생님으로부터 여러 가지 다른 조언도 들을 수 있거든요. 그렇고요. 또 무엇보다도 이제 스스로 잠자는 힘을 기르는 게 필요하고 불면증 인지행동치료가 그런 힘을 기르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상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